안녕하세요, chef 최현석입니다. 양식 광어를 이용해서 초간단, 그러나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지만 엄청 맛있는 요리를 할 수 있는 그런 레시피를 알려드릴 거예요. 광어는 이 씹는 질감이 굉장히 좋은 생선이죠. 그래서 뭐 피시앤칩스나 뭐 이런 것도 괜찮고, 저는 그냥 날 생선으로 쫄깃쫄깃하게 씹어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. 그 성질을 이용해서 첫 번째 만들 메뉴는 홈 베이킹 자신 있는 분들은 이렇게 광어 타르트 쉘을 준비하셔도 되고요. 자신 없고 그냥 빨리 하고 싶다, 그럼 크래커 쓰시면 돼요. 집에 그냥 넘쳐나는 묵은지를 작게 쓸어 주시고요. 유자청, 식초 일, 물 삼. 어지간한 거 다 였다가 절이시면 맛있는 피클이 돼요. 아삭아삭 씹는 질감이 좋아서 샤인머스켓을 툭툭 잘게 자르시고요. 샤인머스켓이 없으시면 그냥 청포도 쓰셔도 돼요. 칠레포도나 형편이 되시면 샤인머스켓을 쓰시고요. 아, 이런 거 안 해도 되죠. 크림치즈를 발라줍니다. 네, 적절한 양은 티스푼으로 하나. 자, 크래커도 해볼까요? 바른다기보다는 약간 얹는 느낌으로 듬뿍듬뿍 물기를 꼭 짜고 묵은지를 건져주세요. 묵은지 깔고 샤인머스켓 깔고, 시중에 만약 유통되는 타르트 쉘 같은 거 쓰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. 광어를 썰어줍니다. 광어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결 반대로 해서 얇게 써는 방법이 있고요. 자, 근데 이렇게 회 뜨는 게 힘드시고 귀찮으신 분은 똑같은 크기로 막 쓰셔도 돼요. 광어살은 조직감이 있기 때문에 모양에 따라서 맛이 다르거든요. 자, 여기에 마지막으로 싱그럽게 라임이나 레몬 껍질을, zest를 올려주시면 먹어보겠습니다.
먹어볼까요? 그냥 대놓고 상큼한 맛. 어, 김치가 있어서 그런지 막걸리하고도 잘 맞겠네요. 톳나물을 팬에 살짝 볶아주세요. 볶지 않으면 약간 비릿한 향이 있기 때문에 후라이팬을 달궈주시고 솥을 볶으실 때 된장을 물에 살짝 해서 볶아주시면 돼요. 살짝 볶으면 갈색에서 이렇게 녹색이 되죠. 여기에 토핑을 올릴 대파, 대파를 쭉 자르셔서 이 바깥쪽만 쓸 건데요. 파채예요, 파채. 집에서 요리사처럼 이렇게 하기 어려우시다면 파채 긁는 그 울버린 칼이 있거든요. 이렇게 긁는 거, 그걸로 하셔도 돼요. 그리고 이렇게 쓴 파채는 얼음물에 담가 놓으면 매운맛이 싹 빠집니다. 우리의 오늘의 주인공인 광어, 얇게 국수처럼 썰어줘요. 광어 국수가 완성이 됐죠. 대파는 페이퍼 타월에 물기를 쫙 빼주시고요. 카펠리니 면을 삶습니다. 여기에 소금을 조금 넣어주시고요. 조금 넣어주시고. 집에 근데 카펠리니 면이 없으시면 그냥 소면 아니면은 생면. 근데 두꺼운 면보다는 이렇게 좀 가는 면이 어울릴 것 같고요. 살짝 익었다 싶으면 건져서 얼음물에 식혀줍니다. 완전히 아래가 차가워질 때까지. 손으로 물기를 한번 꼭 더 짜세요. 제일 중요한 들기름. 요즘 제가 들기름에 빠졌거든요. 볶지 않은 들기름은 듬뿍 넣으세요. 절대 느끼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소금, 그리고 감칠맛을 내기 위해서 어간장이나 초유간장 삼분의 일 티스푼, 많이 넣으면 들큰해서 안 되고요. 어, 왔네. 면도 쫄깃쫄깃하고 광어도 쫄깃쫄깃하고 톳나물이 톡톡 터지면서 재밌는, 어, 식감이 나죠.
엄청 쉽지만 정말 맛있는 광어 인싸 요리 완성됐습니다. 음, 아, 광어가 톳하고 되게 잘 어울리네. 광어를 드시면 뭐 고추장이나 늘 뭐 매콤한 겨자 간장 이런 거 드셨는데, 이런 담백한 광어 자체의 그 풍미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맛이죠.